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2019년 9월 20일 금요경마 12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난주는 이제 추석 휴장을 끝내고 펼치는 경마일이기 때문에 경주 수는 12개 경주이긴 합니다만 출전도 수는 역시 상당히 많습니다. 전반적으로 뭐 혼전 경주가 많이 포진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역시 좀 신중한 배팅 전략이 요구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 추천 경주는 4경주, 7경주, 8경주, 그리고 마지막 12경주가 추천 경주입니다. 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럼 1경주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산마 6등급의 1000m 레이스입니다. 2번마 에코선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갑니다. 여기에 11번마 BK 빅터, 9번마 비욘드, 8번마 액톤 스텔스, 또 3번마 와칸다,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에코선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이제 특별 경주에 출전했었던 그런 마필이죠. 이렇다 할 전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좀 있었던 그런 마필인데 편성은 좀 약해졌고 안쪽 게이트의 이점을 좀 지니고 있죠. 선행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선행을 가는 순간에는 그래도 에코선이 입상 전망은 가장 밝은 그런 상황이고, 11번 BK 빅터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외곽에서 자리를 못 잡고 조금 헤맸던 그런 마필이에요. 근데 오늘 또다시 11번 게이트, 외곽 게이트라는 불리함 좀 있죠. 그렇지만 혈통적 대치는 사실 에코선보다는 좀 더 나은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외곽이라고 해도 뭐 무시는 못하는 그런 전력이죠. 따라서 객관적 전력은 2번, 11번이 약간 앞서 있는 건 사실이에요. 보여줄 걸음이 여력도 분명 더 남아있는 그런 마필들인데 2번, 11번의 대끼리 구도를 무너뜨릴 수 있는 마필은 저는 6번마 영성브라보를 보고 있어요. 영성브라보 같은 경우도 데뷔 이후에 뭐 이렇다 할 전력을 아직까지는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발전의 여지는 분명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데뷔전에서는 뭐 스타트하면서 방해를 받는 바람에 뭐 제대로 능력 발휘가 안 됐고, 지난번에도 발주가 약간 늦었습니다. 그 바람에 역시 능력 발휘가 안 됐지만 영상브라보도 힘이 붙어가고 있고 기본적으로 스피드가 많이 나오는 마필이에요. 오늘은 뭐 정상적인 발주라면 선의권에 바로 갖다 붙일 가능성도 열려 있죠. 따라서 전력이 노출이 안 된 6번마 영성브라보가 이번 경주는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복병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경주 국산마 6등급 1300m 경주입니다. 외곽에 11번 원더풀 피스 중심으로 배당해 돌아가요. 안쪽에 1번마 투투 페어리, 또 2번마 아델 스파이크, 6번마 천년의 희망, 9번마 보령질주. 편성은 그렇게 강하지 않죠. 약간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지난번 이세마 역시 특별 경주에 출전했었던 원더풀 피스와 1번 투투 페어리 두 마필이 역시 뭐 대기료를 팔릴 수밖에 없습니다만 이 11번, 1번의 대끼리 구도는 조금 위험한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뭐 특별 경주에 출전했었던 마필이고 2살짜리 마필이기 때문에 앞으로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조금 남아있는 그런 마필들이긴 합니다만 두 마필 모두 기본 능력이 그렇게 아주 출중한 그런 마필들은 아니라는 게 문제점으로 대두가 되고 있죠. 원더풀 피스는 스타트 능력은 가지고 있는데 외곽 게이트 역시 불리함이 있고 1번 투투페어리는 안쪽 게이트이긴 합니다만 능력적인 측면에서는 별게 없는 마필이고 또 그 스피드가 많이 좀 안 나오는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투투페어리 같은 경우는 1번 게이트가 그렇게 유리하게 작용하지는 않는다는 것이 역시 문제점으로 대두가 되고 있기 때문에 1번, 11번의 대끼리 구도는 조금 위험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은 안쪽에 3번마 스마일 위너와 외곽에 12번마 시그니처예요. 이 3번마 스마일 위너도 뭐 데뷔 이후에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걸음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이번 경주를 앞두고는 힘이 많이 붙어있는 그런 모습이고 안쪽 게이트라면 발주가 약간 늦어도 안쪽으로 파고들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3번마 스마일 위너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외곽의 12번마 시그니처도 발주가 역시 매끄럽지 못한 단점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그렇지만 오히려 외곽 게이트라는 것이 끝번이라는 것이 발주에 대한 부담을 좀 덜고 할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죠. 따라서 편성이 의외로 그렇게 강하지 않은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뭐 시그니처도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끝번의 메리트를 이번 경기는 충분히 살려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발주도 역시 좀 낮게 해낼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는 12번마 시그니처의 이변 가능성까지 열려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3경주 국산마 6등급 1300m 경주입니다. 11번마 아델스톰이 많은 인기를 끄는 그런 레이스죠. 여기에 안쪽에 1번마 미스터 조이, 또 3번마 어플리트 영, 4번마 진주사랑, 7번마 크라운 펑키, 뭐 이런 마필들이 팔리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아델스톰 같은 경우는 보여줄 거는 여력은 분명 더 있는 마필이죠. 지난번에도 레이스가 굉장히 꼬였습니다. 심하게 외곽을 돌면서도 나름 3착에 갖다 댔던 마필이기 때문에 아델스톰은 뭐 발전의 여지도 그렇고 또 지난번에 레이스가 꼬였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그래도 입상권에는 가장 근접한 그런 마필이고, 나머지 인기 마필들인 뭐 어플리트 영이나 진주사랑, 프라운 펑키 다 불안 요소가 좀 있는 그런 인기 마필들이죠. 따라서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5번마 자이언트 하트와 6번마 천년의 길이에요. 5번마 자이언트 하트 같은 경우도 힘이 굉장히 좋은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1300 데뷔전이라는 것이 시사하는 바가 있어요. 스피드보다는 좀 힘으로 뛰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충분히 1300이라는 메리트를 가지고 있고, 주행하면서 때는 발주가 역시 늦었습니다만 발주 연습을 하는 과정에서는 발주도 많이 보강이 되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6번마 천년의 길도 마찬가지죠. 이 마필도 8월 24일 날 출발 불량으로 뭐 이렇다 할 전력을 주행검사 때 보여주지 못했고, 지난 8월 31일 날 주행검사 때도 뭐 발주가 이렇게 매끄럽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웠던 그런 마필인데, 천년의 길이라는 마필도 오버마 자이언트 하트와 마찬가지로 스피드보다는 힘으로 뛰는 마필이에요. 따라서 1300이라면 뭐 천년의 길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죠. 이 5번, 6번 요 두 마필은 앞으로 보여줄 걸음의 여력 자체는 상당히 많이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약간 인기도 밀려 있습니다만, 5번마 자이언트 하트 또 6번마 천년의 길, 이런 잠재력이 풍부한 마필들에게도 1300이기 때문에 오히려 메리트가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사경주 국산마 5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역시 뭐 난타전이죠. 약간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들 간의 대결이고, 또 1000m이기 때문에 뭐 페이스도 빠르게 전개가 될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뭐 인기마와 비인기 마필의 경계 자체가 크지 않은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역시 이변의 여지가 많다는 점에서 우리는 또 그 점을 노리고 가야 되는 그런 레이스죠. 외곽의 12번마 우승의 파랑새 강세를 띠면서 팔리고요. 안쪽에 5번마 페드리도 로켓, 또 11번 헌터파크, 안쪽에 3번 타임 투게더, 뭐 이런 마필들이 지금 인기마로 대두가 되고 있죠. 황금빛 마생도 마찬가지고, 우승의 파랑새는 뭐 지난번 승급전에서도 바로 우승을 거머쥔 그런 마필이에요. 다만 이 마필이 지금 최외곽 게이트로 밀려나 있습니다. 선행을 좀 가는 과정 자체가 힘을 쓰고 갈 가능성이 높고, 자칫 잘못하다가는 또 못 갈 가능성도 있어요. 1000m이기 때문에 페이스가 좀 빨라요. 그리고 이 지난번에 편성도 그렇게 강하지는 않았던 그런 상황이고, 따라서 부담 용량까지 3kg가 늘어나 있는 조건이라면 우승의 파랑새도 뭐 믿고 때리기에는 좀 부족한 그런 마필이죠. 뭐 부러질 수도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상세 마필이기 때문에 물론 무시는 못하는데 뭐 축마로 놓고 가기에는 역시 많이 부족한 그런 상황이고, 뭐 페드리도 로켓 같은 경우도 지난번 편성이 너무 약했어요. 그리고 이번 경기는 승급제는 부담도 있고, 기본적으로 페드로 로켓이 가지고 있는 고유 능력 자체가 그렇게 아주 센 마필이 아니에요. 따라서 승급전이라면 뭐 마찬가지고, 헌터파크도 마찬가지죠. 지난번에 입상을 차지했지만 뭐 의미 없는 팔마신, 뭐 레이스도 잘 풀렸고 편성도 워낙 약했고 또한 레이스도 느렸어요. 따라서 헌터파크, 페드로 로켓 요런 인기 마필들도 불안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역시 복병을 노리고 가야죠. 충분히 준비를 이번 경주에 대비해서 잘 하고 나온 그런 마필이고, 뭐 전개적으로 나쁠 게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또 우리에게 고배당을 선사해 줄 수 있는 그 복병을 역시 노리고 가야죠. 거기다 복대복 마권도 이번 경기는 무조건 엮어 가야 되는 그런 레이스예요.
복대복 막권 입상 시에는 999도 가능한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그 점까지 노리고 가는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5경주 국산마 6등급 1600m 경주입니다. 전형적인 기복마 편성이죠. 9번마 카스텔코어, 4번마 리슨투미, 지난번에 2착, 3착을 차지했던 두 마필이 대기를 팔려요. 여기 6번마 원더풀 수파, 또 5번마 서부 젠틀맨, 외곽이 12번마 가속불꽃. 일단 편성이 워낙 약하기 때문에 카셀코어나 리슨투미는 앞선에서 레이스를 전개할 수 있다는 장점은 가지고 있습니다만 기복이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이 9번, 4번이 액면적으로는 물론 나아 보이긴 하죠. 그렇지만 두 마필이 동반 입상을 해내기는 다소 좀 어렵다 이렇게 보여지고, 복병이 없는 게 아니에요. 8번 탐나리스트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자력으로 올라오면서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고, 이 탐나리스트도 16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유리하면 유리했지 불리할 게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탐나리스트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또 11번 센터포워드 같은 경우도 데뷔 이후에 아직까지 보여준 건 전혀 없는 그런 마필이죠. 그렇지만 이 마필도 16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는 대단히 유리합니다. 스타트 능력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힘이 차가고 있다는 점에서는 이번 경주도 조금 정상적인 발주 이후에 바로 선두권에 갖다 붙일 가능성이 있어요. 조교 강도도 많이 끌어올리면서 데뷔 이후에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고, 또 전력이 노출이 안 됐다는 또 장점까지 가지고 있죠. 거기다 늘어난 경주거리는 정말 유리하게 작용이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11번마 센터포워드, 8번마 탐나리스트 이런 마필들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6경주 국산마 5등급 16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큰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는 아닙니다만 인기 마필들 중에서 옥석을 정말 잘 가려야 되는 그런 레이스인데요. 4번마 알파킹, 5번마 미오, 8번마 달구, 또 9번마 체인지백, 2번마 완봉, 요 다섯 마필이 인기마로 대두가 됐고요. 요 다섯 마필 안에서 일단 끝날 가능성이 높은 그런 레이스입니다. 이 알파킹 같은 경우도 앞으로 보여줄 걸음이 여러 개 굉장히 많죠. 그리고 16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이 되는 마필이에요. 비록 승급전이라는 부담은 있지만 편성이 강하지 않다는 점에서는 그래도 알파킹 선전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고, 안쪽에 2번 완봉이 컨디션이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부담 중량도 1.5가 빠졌고, 또 2번 게이트, 안쪽 게이트라면 역시 전개적으로도 최적의 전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인기 마필 중에서 걸음의 변화가 가장 이번 경주를 앞두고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은 2번마 완봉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편성을 감안해 본다면 충분히 완봉에게도 이번 경주 기회가 왔다고 봅니다. 최근 연속 3착에 머물면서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 그런 마필인데 컨디션의 변화 또 부담 중량의 감소 이런 걸 감안해 해본다면 2번 완봉이 입상권에는 가장 근접한 마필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7경주 국산마 5등급 1200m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이번 경주도 뭐 난타전이에요. 물론 이제 배당판은 10번마 파이널 드림 중심으로 좀 쉽게 돌아가죠. 여기에 6번마 미라클 앨리스, 8번마 파라다이스 킹, 9번마 타워 캡틴, 외곽의 12번마 우승지킴이 이런 마필들이 인기 마필들인데요. 파이널 드림도 일단 뭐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많은 그런 마필이죠. 다만 이게 승급전이라는 부담이 좀 있어요. 뭐 외곽 게이트인데 워낙 게이트 이탈이 빠른 마필이기 때문에 선행 가능성은 열려 있긴 합니다만 승급전임을 감안해 본다면 일말의 불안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요소고, 나머지 인기 마필들도 좀 기복을 보이고 크게 보여줄 걸음의 여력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또 공통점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전반적으로 인기마 안에서 끝나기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레이스입니다. 따라서 복병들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어요. 뭐 직전 경주 때 뭐 충분히 레이스 운영을 잘못하면서도 가능성을 보여줬던 그런 마필도 있고, 또 이번 경주를 앞두고 컨디션의 변화가 직전 경주와는 아주 판이하게 좋아진 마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복병들의 선전도 얼마든지 가능한 그런 구도죠. 따라서 뭐 액면 쪽으로는 인기마 위주로 좀 쉽게 흘러가겠습니다만 결과는 꼭 그렇게 되라는 보장이 없는 그런 레이스예요. 따라서 이번 경주는 역시 복병마들의 반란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그 복병 위주로 뭐 역시 박남규 스타일대로 배당에 대한 포커스를 맞추고 노리고 가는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8경주 혼합 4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7경주에 이어서 연속해서 추천 경주인데요. 이번 경주 10마 레이스죠. 외국산 10마 레이스인데 배당화는 5번마 싹스고 중심으로 뭐 쉽게 흘러갑니다. 여기에 7번마 투투리즈, 6번마 판타스틱 로드, 또 안쪽에 2번마 히든 샷건, 4번 어메이징 써니 이런 마필이 펼는데요. 이번 경주는 이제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일단 불안한 인기마. 전 싹스고를 그렇게 세게 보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물론 이 싹스고라는 마필이 데뷔전에서 뭐 탄력적인 추입력을 보여줬던 그런 마필인 건 사실이고, 앞으로 보여줄 걸음의 여력도 남아있는 마필은 맞아요. 다만 이 마필이 그 힘이 조금 늦게 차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전 데뷔전에서도 늦발을 하고 그 주로의 이점도 많이 봤어요. 앞에서 뛰는 마필들이 굉장히 오버페이스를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싹스고가 입상을 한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오브지리 경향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투투리즈도 마찬가지죠. 싹스고와 마찬가지로 바닥권에서 레이스를 전개하다가 앞선이 무너지면서 올라왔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이게 5번, 7번의 대끼리를 지켜내기는 굉장히 좀 불안한 요소가 너무 많은 그런 상황이죠. 신마 레이스이기 때문에 뭐 보여준 냉면이 다가 아닌 그런 레이스예요. 따라서 뭐 최고 인기 마필인 싹스고조차도 저는 뭐 불안 요소를 분명 가지고 있는 마필이라 봅니다. 따라서 싹스고는 저는 주력 마권으로 가져갈 생각이 없어요. 요거는 후고 마권으로만 가볍게 받쳐놓고 가고요. 복대복 마권을 이번 경주는 주력 마권으로 가야죠. 뭐 신마 레이스의 장점이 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뭐 준비를 잘하고 나온 그런 마필이 있기 때문에 역시 뭐 잠재력도 그렇고 또 준비를 잘하는 하는 과정에서의 그 컨디션 변화까지도 완벽하게 일어난 마필이 있기 때문에 그 마필을 축으로 해서 복대복 마권을 과감하게 주력 마권으로 공략을 하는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구경주 국산마 4등급 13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약간 난타전의 냄새가 나죠. 5번마 그레이트 윈, 안쪽에 1번마 K 플러스 1, 9번마 브라운 파이, 10번마 해피게이트, 6번마 서미트 투데이, 이런 마필들이 인기 마필들인데, 이 그레이트 윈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11주에 공백을 가지고 나왔습니다만 바로 우승을 거머쥐었던 그런 마필이에요. 오늘 또다시 15주에 공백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 부분도 염려가 되는 그런 부분이고, 부담 용량이 무려 4kg가 늘어났습니다. 57의 부담 용량을 감안해 본다면 그레이트 윈도 앞선 공략은 가능합니다만 뭐 지난번에도 페이스가 비교적 느렸어요. 그 부분이 걸리는 부분이고, K 플러스 1도 일반 게이트 이점은 지니고 있죠. 선행 가능성은 열려 있지만 뭐 지난번에 워낙에 최선의 레이스를 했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는 사실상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따라서 K 플러스 1도 뭐 믿고 들어가기에는 좀 부족한 그런 상황이죠. 따라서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7번마 담양공주입니다. 이 담양공주가 그동안 이제 컨디션적인 측면에서 많이 아쉬움을 남기면서 뭐 이렇다 할 전력을 발휘하지 못했던 그런 마필인데, 지난번 경주를 기점으로 해서 컨디션이 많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역시 뭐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뭐 담양공주가 이번 경주는 뭐 선행권에서 레이스를 운영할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죠. 따라서 인기 마필들이 전반적으로 좀 불안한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역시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7번마 담양공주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10경주 혼합 4등급 1300m 경주입니다. 10번마 라즈푸타나 중심으로 배당해 돌아가는데요. 여기 6번마 자이언트 비즈, 5번마 영광의 팩터, 4번마 스페셜 킹이지, 또 8번마 에코나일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라즈푸타나 같은 경우도 지난번 승급전에서 좀 아쉬움을 남기긴 했죠. 그렇지만 또 외곽 게이트로 밀려나 있다는 것이 좀 걸리는 그런 부분이고, 기본적으로 발주가 이렇게 매끄러운 그런 마필은 아니라는 것이 좀 걸리는 그런 부분이에요. 지난번 승급전이었다 손치더라도 나름 최선의 레이스를 했던 그런 상황이고, 자이언트 비즈도 워낙 고가에 도입이 된 그런 마필이긴 합니다만 뭐 좀처럼 걸음이 변하지를 않고 있다는 것이 문제점으로 대두가 되고 있어요. 편성은 물론 강하지 않기 때문에 가능성은 열려 있긴 합니다만 뭐 자이언트 비즈도 팔리는 것만큼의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지 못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인기 마필 중에서는 그래도 스페셜 킹이지가 좀 낫죠. 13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훨씬 유리해요. 이 마필도 힘으로 뛰는 그런 마필이고, 또 이 마필이 그 힘이 워낙 늦게 차는 스타일이에요. 그렇지만 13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 그리고 2주 만에 서둘러 나왔지만 뭐 지난번보다는 컨디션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는 점에서는 인기 마필 중에서는 4번 스페셜 킹이지가 가장 낫고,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9번마 투스카로 라벨도 가능하죠. 지난번에 강급이 된 그런 마필인데 뭐 7주 만에 나왔지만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강급 이후 두 번째 레이스라면 뭐 투스카로 라벨에게도 기회가 왔다고 봅니다. 편성이 이번 경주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뭐 믿음을 갖기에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따라서 인기 마필 중에서는 4번 스페셜 킹이지, 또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9번마 투스카로 라벨에게도 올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1경주 국산마 3등급 1800m 경주입니다. 3번마 파워인디, 11번마 무적 베테랑, 요 두 마필이 대기를 팔리는 그런 레이스죠. 3번마 경주의 두레박, 또 8번마 샤키샤키, 9번마 아들의 진주, 이런 마필들이 팔리는 레이스인데요. 액면적으로는 3번, 11번이 좀 나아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파워인디 같은 경우도 뭐 농림식품부 장관배, 코리안 더비, 뭐 이런 경주에서 뭐 충분히 가능성을 보여줬고, 지난번에 11주 만에 나오면서 컨디션은 그래서 좋지 못했습니다만 역시 사이즈로 입상을 지켜낸 그런 마필인데, 오늘은 뭐 3주 만에 정상적인 출주 주기를 보여주고 있고, 또 안쪽 게이트 이점도 지니고 있고요. 여기에 11번 무적 베테랑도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이 마필도 뭐 최근에 힘이 붙어가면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다만 지난번에 그 1번 게이트가 조금 독으로 안쪽에 갇힐 가능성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불안 요소를 조금 말씀드렸는데 늦발을 했어요. 그 바람에 안쪽에 갇히지 않고 외곽을 돌면서 오히려 늦발이 전화위복이 됐던 그런 상황인데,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뭐 외곽 게이트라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뭐 역시 충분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죠. 힘이 워낙 좋은 마필이죠. 따라서 액면적으로는 3번, 11번이 객관적 전력은 앞서 있기 때문에 대거리 가능성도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고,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7번마 명신파워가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복병입니다. 이 마필도 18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상대적으로 좀 유리하게 작용하는 그런 마필이에요. 힘이 좋은 장거리 혈통이기 때문에 역시 단거리에서 발주가 이렇게 아주 뭐 빠른 마필은 아니죠. 장거리 혈통치고는 그래도 발주가 잘 되는 마필이에요. 따라서 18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명신파워의 능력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7번마 명신파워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12경주 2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오늘 마지막 추천 경주입니다. 역시 2등급의 1200 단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역시 묘미가 좀 있는 그런 레이스죠. 역시 배당을 노리고 가야죠. 뭐 인기마와 비인기 마필 항상 격차 크지 않아요. 2등급의 1200은 10번마 아이뮤 레몬이 인기 1위 마필이고요. 여기에 4번마 위대한 비상, 5번마, 12번마 옵선 킹이지, 6번마 당대거함, 뭐 8번 우승안호 이런 마필이 팔려요. 아이뮤 레몬은 뭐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지난번에 KNM배에 출전해서 아쉬움을 남기긴 했죠. 일반 경주로 내려왔기 때문에 편성은 뭐 충분히 경쟁력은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인데 7월 14일 날 그 우승을 차지하지 못하고 준우승에 머물 때 약간의 그 한계를 노출하는 그런 모습이 조금 염려스럽고, 위대한 비상은 뭐 지난번에 노리고 왔었던 그런 마필이죠. 늦발임에도 불구하고 뭐 탄력적인 끝걸음을 보여줬고 1200이라면 역시 경쟁력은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위대한 비상도 그 폐출혈이 지금 두 차례나 있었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뭐 인기 마필이라면 뭐 믿고 공략하기는 좀 부족하죠. 액면적으로는 4번, 10번이 좀 나아 보이기 때문에 역시 대끼리로 팔립니다만 요거 대끼리로 땡땡 굳어서 끝나기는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보여지고, 역시 복병들이 도사리고 있는 그런 레이스예요. 뭐 1200이기 때문에 항상 뭐 전개적으로도 메리트가 있는 마필에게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고, 특히 제가 이제 이번 경주 배팅의 축으로 노리고 하는 마필은 뭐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도 걸음의 변화, 컨디션의 변화가 뚜렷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충분히 인기 마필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 복병을 배팅의 축으로 마지막 경주인데요. 과감하게 배당에 포커스를 맞추고 그 복대보 마권까지 엮어가면서 아주 큰 배당까지도 노리고 가는 오늘 마지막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담드리겠습니다. 예상으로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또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